안녕하세요. 어, 이번 영상은 제가 좀 갖고 싶은 wishlist 옷들 위주로 영상을 또 담아와 봤어요. 그러면 어, 제가 이번에 사고 싶은 쇼핑 wishlist 아이템들 빠르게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드윌이라는 쇼핑몰 제품인데 이게 지금은 자사몰에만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 상태고 아마 내일 제가 아마 영상이 올라가는 시, 아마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는 지그재그에도 업데이트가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보여드리면 이 오버프릴 sleeveless 블라우스예요. 이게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고 딱 보시면 린넨이랑 레이온 혼방 코튼 원단이어서 텍스처가 좀 예쁜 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넥라인이랑 허리 라인에 이런 프릴 디테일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내려서 오프숄더처럼 연출도 가능한 블라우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예뻐서 이거를 일단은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렇게 머리 묶고 아래에 편한 팬츠 입어주면 저는 꾸안꾸 느낌으로 정말 예쁘다는 생각이 듭니다. 블랙 컬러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퓨어 탑 세트. 어, 이 코디가 정말 예쁘지 않나요? 세트가 너무 예쁘고 이게 안에 있는 이너 블라우스랑 겉에 레이어드 되어 있는 top이 소재가 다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멋스럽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지금 코디컷 보시면 이렇게 내려서 둘러주셨는데 진짜 센스 만점이신 것 같고 이렇게 봤을 때 너무 힙하면서 유니크하고 예쁘지 않나 싶습니다. 코디하신 바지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되게 멋쟁이 같은 느낌의 블라우스. 정말 추리고 추려서 더 보여드렸던, 보여드리고 싶었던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 마이프릴 슬리브 블라우스. 요즘 도트가 엄청 대세잖아요. 근데 이런 도트 sleeveless 블라우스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이것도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짧게 넘어가는 걸로 하고, 그리고 드일 쇼핑몰에서 마지막으로 소개를 드리고 싶었던 거, 이거는 스퀘어 프릴 블라우스인데 어, 이것도 디테일이 엄청나게 많은 블라우스 제품이고 너무 예뻐서 어, 소개를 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못 사더라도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멋쟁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이것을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리만족이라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컬러가 두 가지 있는데 두 컬러 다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것도 좀 최근에 올라온 따끈따끈한 아이템이거든요. 바로 언더비 쇼핑몰의 릴프 나시예요. 이거는 보시면 이렇게 코디컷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런 색감도 좀 흔하지 않은 색감이기도 하면서 원단감도 고슬고슬한 느낌이 나고 딱 여름에 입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뒤에는 이렇게 묶어서 입는 형식으로 포인트가 되기도 하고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이거랑 같이 코디되어 있는 이 팬츠가 진짜 킥인데 이거는 제가 지금 살까 말까 엄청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이 팬츠도 꼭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여드리면 이 언더비 자체 제작 라인의 스커트 팬츠고 이렇게 차콜 그레이랑 블랙 컬러 두 가지더라고요. 어, 색상 고르기도 좀 어렵기도 한데 일단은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이 레이어드가 따로 탈부착이 되는 제품이어서 어, 컬러를 잘 선택해서 한다면 조금 다방면으로 활용하기에도 되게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팬츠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다음으로는 리어스라는 쇼핑몰이거든요. 이거 여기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좀 제작을 많이 하시는 사장님이 운영하고 계시고 이게 딱 보시면 클로 블라우스랑 비스티의 세트. 근데 이게 색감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런 메론 우유 컬러인데 이 밑에 스커트도 정말 색감이 너무 예쁘고 이렇게 편하게 멋스러운 느낌이 가득한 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코디가 너무 예쁘고 색감이 예뻐서 반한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리어, 리어스 쇼핑몰 제작 상품 중에 하나 더 있는데 음, 바로 이 데이지 레이어드 원피스거든요. 이거는 보자마자 어 이게 뭐야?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눈에 되게 딱 들어오면서 예뻤던 제품이에요. 이렇게 레이어드 원피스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확실히 되게 유니크하고 이런 컬러감이 정말 소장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아, 정말 사고 싶은 욕구가 가득하게 만들어지는 그런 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가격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되게 유용하게 입기도 하고 되게 포인트 아이템으로도 예쁠 것 같아서 꼭 소개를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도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상태입니다. 아무튼 그렇고 그 다음으로는 히어 썸웨어라는 쇼핑몰인데 처음 보는 쇼핑몰이긴 한데 이 플라워 비스티의 블라우스가 가격도 괜찮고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좀 자가드 느낌이 나는 블라우스인데 이렇게 단품으로 입어도 굉장히 멋스러운 제품이고 이게 블랙 컬러랑 이렇게 아래에 내려서 더 보시면 화이트 컬러가 있어요. 근데 두 개 다 약간 포인트 되는 아이템으로 예쁜 것 같아요. 노출이 좀 심한 편이라서 레이어드로 해서 입어줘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어, 바로 이거 르베누 쇼핑몰에 이게 뭐지? 아무튼 핀터 블라우스거든요. 근데 이게 보시면 이 리뷰에도 써있지만 이런 컬러감의 나시가 없어요. 그래서 너무 예쁘다는 거. 이게 굉장히 어디선가 본 것 같은 느낌의 블라우스면서도 막상 찾으면 없는 스타일이라고 할까? 그래서 이렇게 너무 예쁘죠. 그래서 위에는 이렇게 좀 러블리하게 입어주시고 아래 추리닝이랑 입어도 굉장히 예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것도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으로는 할시온이라는 어, 쇼핑몰의 아이템인데 이 오로라 비스티예요. 이것도 이런 소재감이랑 컬러감이 정말 예쁜 블라우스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너무 예쁘죠. 이게 딱 제가 약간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해요. 그래서 아, 이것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전체적인 코디 느낌도 정말 예쁘고 원단감도 정말 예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짧게 보여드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면 바로 이 런치 린넨 니트 나시. 이거는 이 나시가 엄청 포인트가 된다기보단 이 전체적인 코디컷이 느낌이 너무 예뻐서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제품이에요. 이 아래도 아마 치마 바지였던 것 같기도 한데 이런 코디 느낌이랑 분위기가 정말 예쁘죠. 그래서 이것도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 베이비 베이비의 블라우스 제품이에요. 이것도 정말 예쁩니다. 이게 실제로 입었을 때는 어떤 느낌일지는 조금 상상이 안 되긴 하지만 이렇게 전체적인 코디 느낌으로 봤을 때는 정말 예쁘죠. 청순한 느낌이랄까? 그래서 이것도 저는 좀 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보여드리고, 그 다음으로는 유이너스 쇼핑몰에 음, 엘로 레이어드 미디 스트랩 자수 스커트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너무 예쁘죠? 이런 자수 느낌의 스커트 요즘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이게 좀 눈에 띄어서 소개를 드리고 싶었어요. 이렇게 정말 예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티셔츠나 니트 같은 거 입어줘도 되게 멋스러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꼭 보여드리고 싶었고, 유이너스 쇼핑몰에서 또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런, 좀 있으면 또 장마철이 다가오잖아요. 그리고 밤에는 쌀쌀하기 때문에 필요한 이런 바람막이 점퍼인데 이거 색감이 너무 예뻐서 담아둔 제품이에요. 이런 올리브 컬러의 바람막이인데 전 아직까지 올리브 컬러에 좀 빠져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제 퍼스널 컬러랑 어울리진 않지만 그래도 입고 싶으면 입어야죠. 그래서 담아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셀렉트한 쇼핑몰이거든요. 셀렉트한 쇼핑몰에 이 tied halter 티, 이런 halter neck 디자인의 티가 많이 나오는데 그중에서도 저는 이 코디컷이 예뻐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 안에 이너 핑크 티셔츠랑 이 하얀색 나시 top, 나시 layered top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는 지금 이 목걸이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찜해놨는데 같이 보여드리면 이 shell necklace예요. 그래서 조개 모양의 목걸이고 가격도 굉장히 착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되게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좀 체인이 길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는 그래도 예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으로는 이거예요. 바로 씨유슨 쇼핑몰의 플러 스카프 블라우스 제품인데 이것도 포인트 되는 블라우스로 너무 예쁘고 이 전체적인 코디가 정말 예뻐서 보자마자 바로 찜해놓은 상태예요. 이런 메론 컬러고 타이넥 블라우스인데 앞단추 디테일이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너무 예쁘죠? 이런 느낌. 그리고 바로 그 밑에 코디되어 있는 이 팬츠, 헤링본 벨트 팬츠 제품인데 이런 이런 벨트 디자인부터 길이나 핏감, 원단감 모든 게 다 예뻐서 정말 이 팬츠 소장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메론 블라우스랑 진짜 완벽하게 예쁘지 않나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거. 이것도 정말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던 제품인데 아, 가격이 조금 있어서 고민을 하는 제품이에요. 어파트 오브의 제작 블라우스인데 쉬엘 레이스 블라우스거든요. 이것도 이런 색감이랑 핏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착용하신 사진들 보시면 라인이 정말 예쁘고 원단감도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디 여행 갔을 때 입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clears throat> 그 다음은 오트앤드 쇼핑몰인데 오트앤드 쇼핑몰도 정말 예쁜 코디가 많고 특히 여행 갔을 때 입기 좋은 감성이 가득한 쇼핑몰이거든요. 그중에 이 올리브 스커트, 이게 가격도 괜찮고 같이 코디되어 있는 이 나시까지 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딱 제가 정말 좋아하는 무드의 코디입니다.
그래서 과하지 않고 되게 꾸민 듯한 느낌이 나는 코디라서 지금 영상 찍으면서도 또 다시 한번 사고 싶다는 생각이 막 드네요. 그래서 이것도 소개를 꼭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요즘 정말 많이 보고 계시는 쇼핑몰인 것 같아요. 프릴리 쇼핑몰의 러플 밴딩 팬츠. 제가 이런 좀 오간자 소재라고 하죠. 이런 소재감을 좀 좋아하기도 하고 해서 더 예쁘게 느껴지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게 러블리하면서 예쁜 스커트예요. 이런 느낌의 스커트고 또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 브로우 니트 sleeveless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뒤에 끈으로 묶을 수 있는 나시 니트인데 이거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앞의 모습은 좀 평범한 느낌일 수가 있는데 뒤 포인트가 돼서 되게 예쁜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 다음으로는 다음으로는 스프링 콤마 쇼핑몰이거든요. 이 쇼핑몰의 제작 제품인데 이 클릭 비스티의 레이어드 미니 원피스 이 제품이에요. 이것도 정말 코디 자체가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안에 미니 원피스랑 위에 비스티에 라고 하나? 아무튼 이런 레이어드도 원피스를 같이 두 개를 코디해서 입어주셨는데 정말 예뻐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청바지랑 입어주면 진짜 너무 예쁘죠. 아, 이번에 정말 쇼핑몰들 제작 제품들이 너무 예뻐서 정말 다 갖고 싶어서 미치겠어요. <clears throat> 다음으로는 이 베인느 쇼핑몰의 폴카 도트 프릴 스커트. 이게 스커트만 봤어도 스커트랑 같이 이렇게 코디해주신 코디 사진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런 느낌. 특히 이 블라우스랑 코디되어 있는 게 너무 멋스럽죠. 그래서 약간 트렌디한 느낌이 강하고 어, 도트 아이템 눈여겨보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 이 제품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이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가방도 보고 있는데 이 유어즈 쇼핑몰의 나일론 스퀘어 숄더백 가격도 되게 저렴한데 포인트 되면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여름에 편하게 들어주기 정말 예쁜 숄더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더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 다음은 어제 쇼핑몰에 오간자 메쉬백이거든요. 이거 다른 쇼핑몰에서도 많이 이렇게 착용하셔서 코디컷으로 많이 본 제품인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가방에 있는 제품들이 다 보이는데 이게 굉장히 힙하면서 예뻤어요. 이런 느낌. 저 이것도 좀 보고 있고, 그리고 이런 도트백. 도트백인데 가격도 되게 괜찮고 그냥 포인트템으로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도 그냥 간단하게 들고 다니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우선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 제가 정말 사고 싶은 제품들 위주로 이번 영상 준비해봤는데 지금 영상 찍는 게 좀 급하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어, 조금 축축 끊길 수가 있는데 그것도 좀 그냥, 어, 어여쁘게 봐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지금 보여드린 wishlist 아이템 중에서 구매한 제품이랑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랑 같이 코디해서 다양한 룩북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좋아요 눌러주세요.